Ho, ho, ho! Merry Christmas!
친구들 안녕! 오늘도 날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큐티에 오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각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죠? 맞아요. 우리의 마음의 방에 계시죠? 우리의 주인 되시잖아요. 이 예수님과 말씀과 찬양으로 오늘도 즐거운 큐티 데이트 해보아요. 그럼 먼저 예수님께 신나는 찬양부터 올려드릴까요?
반짝반짝 트리를 기다리죠. 루돌프와 산타를 기다리죠. 갖고 싶은 선물을 기다리죠. 예수님 오신 날인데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죠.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세상에 외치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반짝반짝 트리를 기다리죠. 루돌프와 산타를 기다리죠. 갖고 싶은 선물을 기다리죠. 예수님 오신 날인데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죠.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기도손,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말씀 앞에 나온 새싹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세요. 그 가정을 다스려 주세요. 그 가정의 건강과 그리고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우리 새싹 친구들 마음을 지혜로 충만하게 하셔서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새싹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일이에요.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제목은 종을 울리자예요. 하나님의 말씀 읽어볼게요. 따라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오 편 십칠 절 말씀. 온 나라가 언제나 왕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칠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오늘 어떤 말씀 주셨나 한번 볼게요. 그림을 보세요. 잭과 메이가 교회의 탑에 종소리를 듣고 있어요. 새싹 친구들은 교회에 종소리를 들은 적이 있나요? 어떤 교회에는 이렇게 커다란 종이 있어서 교회에 갈 시간을 알려주기 위해서 종을 울린대요. 때로는 크리스마스나 특별한 행사 때에도 이 종을 치기도 한대요. 그럼 사람들은 이 종이 울릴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께 예배드리러 가야지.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새싹 친구들, 우리 교회에는 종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울려 퍼질 때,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캐롤송이 들릴 때 우리 누구를 생각해야 할까요? 그래요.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렇게 할 수 있겠나요?
기도하겠습니다. 따라해 주세요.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 온 땅에 울려 퍼지는 크리스마스 찬양이 정말 좋아요. 크리스마스 찬양, 크리스마스 캐럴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그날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찬양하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 저의 입술로 예수님을 찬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그럼 우리는 종을 울릴 수는 없지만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 끊임없이 찬양의 소리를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